リンクスタート。
안녕하세요. 어, 허민곤입니다. 어, 이번에 새로운 캐릭터를 정하게 된 이유를 말씀드리겠는데, 제가 안톤레이드 보내는 캐릭 중에서 레이븐이랑 엘븐나이트가 약했었는데, 약한 편이었는데, 그 두 개 중에 하나를 돌리자 고민하다가 엘븐나이트가 역해라서 골랐습니다. 자, 그럼 영상 보시죠. 안 나와서. 오! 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! 이런 거 나와도 기쁘지 않아. 아, 그래도 나온 게 어디야. 어, 태세 전환 빠르고요. 아, 저는 로제타를 키고 있습니다.
봤을 때
그 뭐야, 환자가 안 빠질 때가 있어요. 이 타이밍에 무조건 빠져야 되는데 안 빠질 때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음, 다같이 파티원 전부. 오! 뭐야! 실버 스피릿. 아, 좋구요. 아, 템 끼세요. 아, 나 템 안 꼈구나. 오, 무기만 끼고 잡았습니다. 어, 무기 엠파이터 좋고. 어, 얘기하다가 에픽이 나와버렸다. 어, 실버 스피릿 좋습니다.
오케이.
가즈아 아포 받고. 오! <laughs> 왜 나만 나와? 자, 이거 지금 우리 홀리님을 대변하는 노래입니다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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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어. 홀리님의 기분이 지금 브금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어. 자, 아포 받고. 자, 과연. 오! <laughs> 아니! 어떻게 된 일이야? 무슨 일이야? 어우. 이연비. 어, 아포 주니까 에픽이 나와. 되거든. 어, 야, 양검, 간. <laughs> 물소리나 새숨 뜨면 연꽃이죠? 어. 오! 아니! 드디어 나왔다! 총검추! 드디어 나왔다. 어, 이건 총검, 총검사 에픽이 확실합니다. 어, 첫 총검추. 어, 소태도고요. 팔십오 세. 어, 최고 사령관의 지위도. 그렇습니다. 그러면 제 이름은 기린인가요? 오! 귀걸이! 예! 이 캐릭터 귀걸이 없거든요. 어, 저 혼돈 처음 먹었습니다. 어, 진짜. 여태까지 헬 돌면서 혼돈 처음 먹어봐요. 어, 최상급이다. 어, 감사합니다.
에이. 어.
광부하기 더 편해졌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어떻습니까? 오!
개꿀. 어, 오늘 에픽 너무 잘 뜨고, 어, 풍운네오 나왔습니다. 어, 이것도 홀리님 템이라고 보면 되는 건가? 아니죠? 어. 그래서 풍운네오.
자, 자고 있겠지.
어. <laughs> 큰일 났다. 받고 빠세. 오! 나이스! 여러분, 환갑, 환갑 이세. 어, 좋다. 음. 자, 황금갑주 먹었습니다. 어, 좋아, 좋아. 금도 묻어있고. 어, 자, 좋습니다. <laughs> 중성, 중성. 빵! 오! 좋구요. 아, 암살 어깨네. 음. 군대는 새로운 기회입니다. 탈던 가능하실 때 하시는 게, 음, 아직 탈던은 안 하고 할 게임이 아직 못 찾았어. 자, 암살 어깨 조사 크오빅도 주시고. 빵! 오! 마창추! 좋아, 좋아. 역시 마창추는 사이언스다. 에픽 안 나오다가 나오면은 마창추. 자, 방청극 먹었습니다. 방청극. 어, 최상급으로 또 먹었네. 역시 마창추는 사이언스다. 자, 갔다 오면 이십 대 중반 아니야. 오! 개꿀. 아, 음, 겨울에는 역시 파리가 있으니까 파리나 잡자. 아, 항상 하는 멘트죠. 음, 너무 지겹고. <laughs> 아, 파리채 나왔네요. 어, 갈아버리자. 어.